암세포는 한마디로 독가스의 응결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독가스죠, 독가스. 안녕하세요. 자연치료 한의사 제이슨 오입니다. 오늘은 암에 대한 소개를 좀 해볼까 합니다. 걸렸다 하면 사망 확률이 높은 암, 무서운 병이죠. 암세포는 한마디로 독가스의 응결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독가스죠, 독가스. 외부의 발암물질이 호흡기나 피부를 통해서 인체 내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인체 내에 소화기 등에서 생긴 가스나 활성산소 또는 노폐물 등으로 발생한 독가스가 쌓여서 암세포를 만들어냅니다. 이 독가스를 만들어내는 원인이 주로 음식, 스트레스, 피곤입니다. 이 건강한 정상세포는 분열하면서 성장이 완성이 되면 증식을 딱 멈추고 그 다음에 성장하고 활동을 하는데, 암세포는 성장과 증식을 무한히 반복하면서 생체 기능을 마비시키는 무서운 존재랍니다. 그래서 암세포는 누구에게나 매일 삼백 개에서 삼천 개 정도씩 만들어지고 있는데, 건강한 사람은 매일 대소변, 호흡, 땀 등으로 배출을 하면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지만, 나쁜 음식, 스트레스 등 부정적인 생각 또는 피곤이 반복되는 사람들은 암세포 배출을 충분히 하지 못해서 점점 인체 내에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일 년에서 사 년 사이에 백만 개가 쌓이게 되면 뇌에서 이 암세포를 자기 식구로 인정을 하기 시작하고, 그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십억 개가 쌓이게 되면 일 센티미터짜리 암덩어리가 형성이 됩니다. 엠알아이가 이때부터 발견할 수 있는 단계가 되는 거죠. 엠알아이가 발, 발견을 한 일 센티미터는 이미 쌓인 지 십 년 정도 지났는데 말이죠. 그 뒤에 방치한 채로 삼 년이 지나가게 되면 일조 개가 쌓여서 사망을 하게 됩니다. 암세포의 성질은 영화에서 보는 깡패나 갱단과 비슷합니다. 지내는 환경이 어둠의 세계처럼 어둡고 차갑고 더럽고 악랄하고 우두머리가 되려고 발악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암세포가 성장을 하고 증식하는데 최고의 환경이 되는 것이죠. 스트레스 등 부정적인 생각이 반복하게 되면 될수록 인체 온도는 차가워집니다. 스트레스로 생긴 불필요한 열을 끄기 위해서 심장 아래쪽은 차가워집니다. 화가 났을 때 손을 한번 만져보세요. 차가울 거예요. 암세포가 차가운 곳에서 아주 편하게 성장 발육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늘 열이 있는 심장에는 암세포가 없는 이유입니다. 암세포가 제일 싫어하는 신체 온도는 섭씨 삼십칠 점 오 도에서 삼십팔 도입니다. 또 나쁜 음식이 소화기에 들어와서 가스를 만들어 배출이 안 되면 독가스가 돼서 암세포가 즐겨 먹는 먹이가 됩니다. 그리고 변비가 있으면 변 독가스가 장내로 들어와 암세포의 먹이가 되니까 변비는 최악의 조건이 됩니다. 그리고 자는 동안에 독가스 배출을 시도를 하는데 여섯 시간 이내를 자게 돼서 피곤을 하게 되면 미처 해독할 시간이 모자르게 돼서 역시 암세포의 성장에도 도움을 주게 됩니다. 또한 암세포에 대항할 백혈구 등의 피가 부족하거나 피가 탁하면 당연히 암세포는 증가하겠죠. 그러면 엠알아이나 건강검진에는 발견이 되지 않았으나 혹시 지금 알려드리는 열한 가지 증상 중에 일곱 개 이상의 증상이 해당이 된다면 몸에 독가스가 있어서 암세포가 증식하는 중일 수도 있으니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체중 감소 또는 증가입니다. 최근에 체중이 꾸준히 감소하거나 증가하는 속도가 예전과 다른 경우입니다. 면역체계에 문제가 시작됐기 때문이죠. 둘째는 부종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붓는 곳들이 생깁니다. 손이나 발, 다리, 얼굴 등에서 거의 매일 붓는 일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빈혈입니다. 자주 어지러움이 동반되죠. 암세포 등에 대항하느라고 혈액이 모자르게 돼서 빈혈이 찾아오게 되는 경우입니다. 평소에 피가 모자라서 빈혈이 있는 분들에게는 더욱 불리한 조건이 되겠죠. 네 번째는 피로입니다. 면역력 저하로 늘 피곤한 상태가 됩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도 개운하지가 않는 경우이죠. 다섯 번째는 과도한 발한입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나거나 온도 변화에도 민감해서 땀이 많은 경우입니다. 여섯 번째는 식은땀입니다. 특히 밤이나 자는 동안에 땀이 나는 경우인데요. 이것은 몸의 진액을 소진시키게 돼서 음기운이 허약하게 되면 식은땀이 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전신쇠약입니다. 몸에 힘이 없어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질 때가 자주 발생합니다. 그냥 눕고만 싶고 의욕도 떨어지고 식욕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림프절 종창입니다. 림프절이 모여있는 이 턱 밑, 그리고 겨드랑이, 사타구니, 다리 안쪽 등이 자주 부어있는 경우인데요. 인체 내에 쓰레기를 청소하는 림프에 쓰레기가 흘러내려가지 않아서 그곳에 쌓여있게 돼서 그런 경우입니다. 아홉 번째는 구강 건조입니다. 이 침샘이나 점막세포에 손상이 일어나게 돼서 입안이 자꾸 마르는 경우가 생기죠. 물도 자꾸 마시려고 하는 의욕이 생기게 되는 경우인데요. 그 다음 열 번째는 우울증입니다.
기력이 떨어지면서 우울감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감정의 변화도 자꾸 up and down 되는 일들이 생기는 경우이죠. 마지막 열한 번째는 불면입니다. 호르몬 등의 밸런스가 깨지고 심장이 안정이 안 돼서 잠이 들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자는 동안 자주 깨게 돼서 깊은 잠을 잘 못 자는 경우가 생기는 경우입니다. 자, 이 열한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만약 이 열한 가지 중에 일곱 개 이상의 증상이 본인이 해당이 되신다면 현재 암에 대한 경고등이 켜져 있는 상태이니까 알려드린 암세포가 성장하기 좋은 환경을 더 이상 제공하지 않는 방법을 시작하시고 병원에 가서 검사도 받아보시고 자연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곳을 찾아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자연치료 한의사 닥터오였습니다.